한순간의 기회를 놓치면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 수 있습니다. 단 10초 투자로 10% 더 챙기는 사람들이 매일 늘어나고 있다는 사실 아시나요? 그 열쇠는 아래 고정 댓글에 있습니다. 늦기 전에 눌러보세요.
영상 끝날 때까지 기다리지 않으셔도 됩니다. 고정 댓글 링크에 있는 무료 상담 경로로 지금도 먼저 상담받고 현금까지 챙기신 분들이 많으니 이용해보세요. 매달 통신사에서 제공하는 소액결제 한도 제대로 써본 적 있나요? 놀랍게도 대부분 사람들은 이 소액결제를 제대로 몰라서 매달 최대 100만 원까지 가능한 현금을 그냥 버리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많은 사람들이 모르고 있는 이 숨겨진 방법을 공개하려고 합니다.
그 이름도 바로 소액결제현금화입니다.
간단하게 말하면 통신사가 매달 여러분에게 부여한 소액결제 한도를 이용해 모바일 상품권을 사고 그 상품권을 정식 업체를 통해 현금으로 바꾸는 방식입니다. 이건 절대 대출이 아닙니다. 그냥 내가 가진 결제 한도를 현명하게 이용하는 방법이죠. 무엇보다 좋은 점은 신용조회나 기록이 전혀 남지 않는다는 겁니다. 신용점수가 낮거나 무직자, 연체 기록이 있는 분들도 문제없이 사용 가능합니다. 많은 분들이 처음에는 진짜 이게 가능해? 의심했지만 실제 금융위원회 후기를 보면 신청 후 10분 만에 현금이 들어왔다는 사례가 정말 많습니다. 놀라운 건 모든 과정이 비대면으로 진행돼서 복잡한 서류 작성이나 사람을 만나는 부담도 없다는 사실이죠. 지금도 망설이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솔직히 말씀드려서 망설이는 동안 여러분이 놓치는 건 돈입니다. 실제 상담받은 분들은 하나같이 말합니다. 이렇게 빠르고 간단한 방법을 왜 이제야 알았을까? 라고요. 그리고 소액결제 현금화는 대출 기록도 아니기 때문에 향후 신용활동에 전혀 영향을 주지 않아요. 다만 중요한 것은 언제나 계획적인 이용, 자신의 한도와 상환 능력은 반드시 고려하셔야 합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전문 상담사에게 1대1 무료 금융 컨설팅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링크를 눌러서 상담부터 받아보세요.